빵이 아니라 오트밀이에요. 샌드위치 빵을 프라이팬으로 만든다고요? 물, 오트밀, 그릭 요거트만 있으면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빵을 만들 수 있어요. 다이어트 중에 빵은 먹고 싶은데 절대 안 될 것 같고, 그럴 땐 오트밀을 사용해보세요. 이렇게 맛있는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습니다. 음, 음. 안녕하세요, 디안나예요. 오늘은 피타브레드 mini-me 버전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초보자도 할 수 있는 no oven, no gluten, 그리고 기름도 안 들어간 피타브레드예요. 이렇게 두 조각, 한 조각 세트를 먹으면 뭔가 배도 든든하고 좋아요. 음! 귀리 요리니까 귀리 장갑 껴줄게요. 트레이너가 유일하게 허락한 탄수화물인 오트밀 백육십 그램 넣어주고 그릭 요거트도 똑같이 백육십 그램 대충 넣어주다가 마지막에만 숟가락으로 맞춰주세요. 물 사백을 부어주세요. 어? 아, 장갑 껴서 다행이네요. 물 붓고 갈 시간 동안 후라이팬을 닦아주세요. 여기서부터는 꼭 장갑 필요하니까 꼭 끼세요. 제가 여러 번 만들어봤는데 이렇게 걸쭉하게 돼도 되고 이렇게 묽게 만들어줘도 돼요. 근데 묽은 게 뒤집기는 더 편합니다. 약불에서 이렇게 될 때까지 기다려줬다가 뒤집어주세요. 뒤집고 나서가 이제부터 중요해요. 저희는 가운데 공간이 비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손으로 가장자리를 꼭꼭꼭꼭 눌러주세요. 뒤집개로 하셔도 되지만 전 뒤집개로 하니까 찢어지더라고요. 꼭꼭꼭꼭 눌러주고 계속 반복해서 뒤집어주시면 돼요. 그럼 이렇게 뽕긋뽕긋 올라왔다가 부풀어 오릅니다. 잘 만들어졌죠? 이제 샌드위치 만들어 볼게요. 초반에 뒤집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때 재료 손질해준 거예요. 아삭아삭한 식감을 좋아하신다면 어슷썰기로 썰어주세요. 그러면 더 왠지 맛있는 느낌이더라고요. 원하시는 고기 볶으면 되는데 전 불고기가 먹고 싶어서 불고기로 해줬습니다. 집에 돌아다니는 남는 상추에 남는 소스 아무거나 짜서 반을 접어 소스를 퍼트려주세요. 전 계란형 후라이팬에서 좀 조그맣지만 꼬깃꼬깃 안에다 넣어주고 원하시는 채소와 고기 넣어주시면 되는데 토마토, 오이, 불고기 조합이 진짜 잘 어울려서 좀 요즘 제 주식이긴 해요. 짠! 완성! 사실 부풀리기 싫으면 또띠아처럼 구워서 이렇게 만들어주셔도 된답니다. 왜 조그맣게 했냐면요, 이 식감 때문에요. 혹시 장갑 안 끼고 하신 분 없죠? 이렇게 주부습진 걸리기 싫으시다면 장갑 꼭 끼세요. 주부습진 없으신 분들은 꼭 쓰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태어날 때부터 주부습진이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. 언제라도 이렇게 저처럼 생길 수 있으니 좀 크게 올라오면 손가락에 손가락 하나당 열 방씩 주사를 이렇게 콕콕콕콕 맞거든요. 진짜 아파요. 그러니까 그거 오기 전에 장갑은 꼭 쓰시고, 어우, 고무 냄새! 혹시 집에 니트릴 장갑 아무거나 사서 쓰셨나요? 한번 집에 열어보셔서 이렇게 냄새 맡아보시면 진짜 고무 냄새가 어마어마해요. 이 고무 냄새가 밥 먹을 때, 뭐 요리할 때 은근히 냄새가 배는 느낌이라 전 찝찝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쓰는 이 제품은 귀리로 만든 니트릴 장갑입니다. <laughs> 농담하는 거 아니고 귀리로 만드셨대요.
그래서 요리도 냄새 없이 할 수 있고 밥 먹을 때 가까이서 맡아봐도 냄새가 거의 안 나더라고요. 귀리는 피부 건조로 인해 발생되는 피부 가려움 및 자극을 줄이는 원료로 사용되고 있대요. 그 귀리를 어떻게 장갑에 <laughs> 넣을 생각했는지. 저는 요리만 하고 나면 여기가 엄청 간지러워서 장갑을 필히 껴야 되고, 저는 맨날 이렇게 보시면 네일이 저는 길어요. 근데 네일 밑에 때가 끼면 그 때가 제 몸속으로, 제 가족 입속으로 다 들어가는 건데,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장갑을 껴야 됩니다. 피타에 달라붙고 여기까지 오는 것들이 많은데 얘는 손목 감싸줄 정도로 여기까지 내려와서 손 따가운 것도 줄이고 위생도 챙기고, 그리고 맨손으로 고기 만지고 났을 때 남는 그 미끌거림도 없고, 장갑을 끼고 나면 이 낀 상태로 설거지도 다 하면 되니까 되게 편해요. 피부 관리까지 할 수 있다는 점. 귀리 성분 자체가 다 글루칸은 피부 요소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 영양을 공급해 떨어진 피부 체력을 보충해줍니다 라고 써있어요. 그래서 피부 자극 및 홍조 현상을 완화해주고 어, 피부 보습 및 피부 산성화 완충 효과가 있대요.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말만 써놓은 게 아니라 미국 에프디에이와 유럽 씨이 인증을 획득한 제품이라고 합니다. 저는 스몰 사이즈를 쓰긴 하지만 신축성이 얼마나 좋은가 해서 남편 보고 이거 끼고 요리해보라고 했는데 진짜로 해주더라고요. <laughs> 사이즈 안 맞을 텐데 신축성이 좋아서 잘만 하더라고요. 덕분에 저녁 잘 먹었습니다. 여기 사이즈 기준은 요렇게 오트밀, 그릭요거트, 그리고 물만 있으면 요렇게 브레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엔 또 인테리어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 저처럼 주부습진 만성이시거나 만지기만 하면 뭐 따가운 예민하시거나 네일아트는 포기할 수 없으시다면 꼭 장갑 끼고 요리하세요. 비닐 장갑 같은 경우는 쉽사리 벗겨지는데 손을 촉촉하게 만들 수 있는 장갑 사용해주시면 어, 피부에도 좋고 음식에도 좋습니다. 협찬이지만 추천하는 제품. 그럼 안녕!